여보세요?
이거예요.
안녕.
아, 김인성 사랑해.
당근마켓? 안녕하세요. 얼마에 팔 건데요?
과연.
부르는 대로 다 줄게요.
기억 안 나요.
에이, <laughs> 그러면 어떻게 송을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이재윤 팬님. 네,
<laughs> 아, 제가 너무, 너무 실없지 않나요, 근데? 아, 진짜? 아닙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줄게요. 오, 어때요? 괜찮아요? 이뻐요? 아, 근데 그 은반지도 뭐가 묻긴 해요. 아, 진짜? 미안해요. 제가 MD팀에 건의할게요.
안녕. 음, 그거 진짜 미안하게 생각해, 진짜로. 아, 그건데, 그건 진짜 미안해. 아니, 근데, 진짜, 뭐 막 굶고 막 그런 게 아니라서 다들 막 걱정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 아니, 나 진짜 그만큼 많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막 내가 막 힘들지 않으니까 걱정 안 했으면 좋겠어. <laughs> 애교는 할 수 있는데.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아, 근데 한참 필 탈 때 좀 했는데, 지금 아이디어가 좀 고갈돼서 새로운 걸로 좀 돌아오려고. 그냥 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열심히.
밥이랑 반찬.
아, 진짜 잘할게, 진짜로. 잘해야지. 멋있게, 진짜 멋있게 할게.
천운아. <gasps> 이게 얼마만이야.
오, 그거다.
아, 천운아 잘 지냈어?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아, 얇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보들보들하지 않아요?
천운아, 천운아, 내 지금 좀 서운하려고 한다. 니 왜 사투리가 없어졌어?
갈비탕?
와,
갈비.
사투리. 아니, 사투리가 확 없어졌네. 네네네네. 아, 머리. 사실, 뭐 딱히 정한 스타일은 없는데, 계절 때문에 좀 생각하다가 머리 그냥 한번 길러보자 해서, 그래서 기르고 있는데, 막 무슨 머리를 하고 싶다는 아직 없어요.
잘자, 짠짜지.
네.
괜찮아요.
아이, 저야 뭐, 감사하죠.
네.
그렇게. 근데 뭔가, 네. 감사해요. 너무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사실, 제가 또, 제 직업이 또 직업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항상 다 얘기하지 못하는 부분도 너무 미안하고,
진짜로 다들 많이 하시는
그래요. 뭐라고?
많이
그게 나는 되게 미안해서, 그러니까 그게 몇천 분 또 뭐 이렇게 되게 많은 분들이 보내주실 텐데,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내가 어떻게 하는 건지 정확히 파악을 하고 나서 해볼게.
아이고, 선생님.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중국어?
이게 약간 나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뮤비 때는 없었어. 그냥 뭉클은 했지. 뭉클을 했지. 촬영할 때도 확실히 어쨌든 확실히 그런 건 있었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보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좋네?
아, 그게, 조금 바빴어요. 바빠가지고. 네, 좀 앞으로도 바쁠 것 같아요.
아,
손잡아줄게.
되게 몸 안 다치려고 신경 쓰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앞으로도 또 얼른 또 얘기 나눠요.
후궁이 되겠습니다. 황후와는 달리 공식적인 업무는 없으며 황제에게 즐거움과 안정을 주는 게 최우선 역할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제가 후궁이 되어서 아양이라는 걸 한번 떨어보지요. 안 돼요. 싫어요.
진짜?
뭐 그렇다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만. 렌즈요? 과즙? 과즙 잘 안 닦이는데. 무슨 과일이에요, 저? 빠이빠이.
네. 강찬이는
여보세요. 지금까지 그럼 어떻게
찬찬히
안녕하세요.
희망을 찾을 것이다.
너는 뭐
그게 원래는
힘들었구나.
희영이랑 컨셉을 잡을 때 좀 세게 가자 해서 좀 그렇게 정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온라인이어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부끄러워서 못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